표현하지 않고서는 마음도 정열도 전해지지 않는다. 행동으로, 대화로, 글자로 생각을 모두 표현해야 비로소 사람과 유대도 생긴다. 아스하라 법난은 니코 상인의 절복으로 천태종 류센사의 승려인 니슈와 니치벤 등이 대성이 문화가 된 것을 계기로 일어난 탄압 사건이다. 니슈 등은 절에서 추방당했지만 홍교를 계속했다. 이에 진시로, 야구로, 야로쿠로 삼형제가 입신하고 아스하라 신도의 중심이 되어 활약하기에 이른다. 민중을 예속시키려는 권위와 권력은 민중의 새로운 신앙에 눈뜨고 자립하여 시대와 사회를 변혁하는 힘이 되는 것을 두려워한다. 당시 류센사의 주지 대리는 교치였는데 천태종이면서도 법화경의 가르침을 버리고 염불을 부르는 인물이었다. 교치는 법화 절복이 점점 더 기세있게 확대되는 것을 보고 자신의 주지 대리 자리가 위협당할까 두려워했다. 결국 교치 일행은 천이백칠십구 년 팔월 법화 신도인 야시로를 살해하는 등 가혹한 박해를 가하기 시작했다. 법화경을 계속 믿으면 이렇게 된다는 협박이었다. 더 나아가 구월에는 무장한 무사들을 시켜 아스하라의 농민 신도들을 습격하고 사실 무근의 죄를 날조해 이십 명을 체포, 가마쿠라로 송치했다. 농민 신도들은 자진하여 법난에 힘차게 대항했다. 불효불굴의 금강과 같은 신앙이 확립되어 있었다. 헤이노 사이몬노조 요리스나는 법화경을 버리고 염불을 외우라고 농민 신도에게 강요했다. 그러나 굴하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요리스나는 격분하여 진시로, 야고로, 야로쿠로 세 사람을 참수했다. 그들은 의연한 자세로 영예로운 순교의 길을 택했다. 야마모토 신이치의 시 아스하라의 사멸사는 아스하라 농민 신도인 사멸사가 보인 사신홍법의 정신을 표현했다. 신이치가 이 시를 학술부에게 선사한 까닭은 학술부 멤버들이 진실한 인간의 위대함이란 무엇인지 생각해 주기를 바랐기 때문이었다. 인간의 위대함은 학력이나 사회적 지위 혹은 직함 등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그런 것을 뽐내며 내세우고 허영, 보신, 명문명리에 급급하여 혼의 광채를 잃은 인간만큼 우스꽝스럽고 추악한 것은 없으리라. 인간의 위대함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법을 위해 얼마나 헌신하며 얼마나 용감하고 꿋꿋하게 투쟁했는지에 따라 결정된다. 사회개혁을 지향하지만 민중을 간과한 사상은 관념의 유의며 자기 만족에 지나지 않음이 분명하다. 사회 건설을 생각한다면 현실의 대지에 발을 붙이고 민중 속으로 헤치고 들어가 민중을 각성시키면서 한 걸음씩 끈기 있게 나아가는 개혁의 길 밖에는 없다. 그것을 하지 않고 이상의 현실을 맞추려고 하면 기다리는 건 파멸뿐이다.
미시마 유키오는 죽음으로 자기 주장을 관철하고자 했습니다. 불전에도 부자석 신명 또는 귀명이라는 말이 설해져 있습니다만 저는 불법자로서 주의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 죽을 수 있느냐고 할 경우 자신이 없습니다. 신이치는 미소를 머금고 힘차게 말했다. 자네는 착실한 성품을 가졌군. 그러나 자신을 책할 필요는 없네. 귀명이란 확실히 불법에 신명을 다 바친다는 의미지만 뭔가를 위해 죽는다는 것과 뭔가를 위해 산다는 것은 표리 관계에 있다. 중요한 건 무엇을 인생의 목적과 최고 가치로 삼으며 무엇에 인생을 바치는가 하는 점이다. 대성인께서 남자는 수치 때문에 목숨을 버리고 여인은 남자를 위해 목숨을 버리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사람은 다양한 일에 목숨을 걸어왔다. 그리고 세상의 얕은 일에 목숨을 잃는 경우가 많다. 그런 목숨은 무엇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가? 대성인께서는 법화경을 위해 신명을 바쳐야 한다고 결론 지으셨다. 목숨을 법화경에 바쳐서 부처가 되시었다라는 것이 그 이유다. 법화경, 즉 정법을 위해 광선유포를 위해 신명을 바치면 성불이라는 자신의 절대적 행복 경애를 확립하는 길이 있고 일체 중생을 구제하는 직도가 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신명을 바친다는 것이 오로지 죽는다는 것을 뜻하진 않는다. 광선유포를 위해 전력으로 끝까지 투쟁하는 일이다. 그런 가운데 아스하라 사멸사나 초대회장 마키쿠치 선생님처럼 순교하는 경우도 있을지 모른다. 그러나 광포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살고 또 살아 목숨이 있는 한 움직이며 철저히 말하는 것도 또한 귀명이다. 오히려 나는 오늘 하루를 광포를 위해 전력으로 철저히 투쟁했는가, 타협은 없었는가, 후회는 없는가 라고 되물으며 날마다 꿋꿋이 승리하노라면 귀명의 모습이 있다. 또 평소에는 진지하게 신심에 힘쓰지도 않으면서 일단 유사시에만 순교할 결의가 되어 있다고 한다면 잠꼬대와 같은 말이다. 나는 청년 시절에 내 결의를 일기에 이렇게 적었다. 혁명은 죽음이니라. 우리의 죽음은 묘법을 위해 귀명함이라. 내 생애를 광포에 바치자. 도다 선생님과 살아가자고 스스로 결심한 순간이었다. 그것은 이름 없는 한 청년에 지나지 않는 나의 죽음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그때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광선유포의 투사로서 지용의 보살인 야마모토 신이치로서 소생했다. 그 이후로 나는 어떠한 역경이 있어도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 실은 거기에 바로 자신의 인간혁명, 절대적 행복 경애로 향하는 길이 있다. 모욕도 욕설도 조소도 광선유포를 위해서라면, 모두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라면 나는 기꺼이 견뎌내겠다. 인욕의 갑옷을 입어라는 것이 불법의 가르침이 아닌가. 허영이나 남의 이목 혹은 체면치레에 신경을 쓰면 광선유포를 하지 못한다. 나르시시즘이나 영웅주의 따위는 버리고 흙투성이가 되어 투쟁해야 한다.
신이치는 대학부 멤버들이 연약하고 관념적인 자기중심적인 지식인이 되지 않기를 바랐다. 민중 속으로 뛰어들어가 민중을 철저히 지키며 선두에 서서 투쟁하는 씩씩한 민중의 지도자로 성장하기를 바랐다. 자, 어서 전집입니다. 화살이 날아가는 것은 활의 힘이요, 남편의 소인은 부인의 힘이로다. 지금 도키전이 이곳에 오시게 된 것은 부인의 힘이니라. 자, 화강신문입니다. 좋은 아버지는 짧은 순간이라도 아이와 진심으로 교감하며 평생 기억될 추억과 신뢰를 남기는 사람. 김인수 이사장은 가족 구성원 모두가 신심을 하지 않더라도 신심을 하는 사람이 가정의 태양이 돼 화목한 가정을 만드는 것이 진정한 일가화락의 의미임을 강조했다. 자기답게, 이것이 불법의 앵매돌이 법니다. 빨리 피는 사람도 있고 천천히 피는 사람도 있다. 그대는 그대답게 피어라. 자, 이날은 아침 저녁 언행을 삼십 분씩 했고 신인간혁명, 어서전집, 기관지 등을 연찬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일곱 시 이십오 분에 권간부에 참석했고 청년부 합창에 참여했습니다. 자타의 행복을 위한 진지한 기염과 도전 칠 일차로 매일 신심운동 공부 팔십이 일차로 지속해 오고 있습니다. 일본어 세 단어 암기 삼십오 일차, 영어 열 단어 암기 백삼십일 일차, 영어, 한, 영어 듣기 한 지문 정리 사십사 일차, 영어 읽기 한 지문 정리 삼십오 일차, 경제 공부 한 아티클 정리 오십사 일차, 전공 삼십팔 일차로 지식재산학을 공부해 오고 있습니다. 어, 이날의 신심일기입니다. 권간부에 참석 후 사무실로 복귀해, 어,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